요즘 날씨가 겨드랑이에서 암반수 좀 터지고 있죠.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면 생각나는 술이 있는데요. 네, 바로 맥주죠. 대전에 맥주로 독일도 발라버리는 맥주집이 한 군데 있는데요. 대전에서 생맥주로는 지존을 달리는 집에서 바로 강의 시작해 볼게요. 자, 실내입니다. 실내는 우리 옛날에 카스광장 같은 맥주집을 가면은 있던 그런 인테리어고요. 이런 인테리어의 맥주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상무님급들이 자리할 것 같고요. 그런데 의외로 20대 친구들도 많이 와서 맥주를 먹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꽤나 넓은 자리도 있죠. 자, 메뉴판입니다. 메뉴판은 맥주집답게 맥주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보면 양주도 있죠. 양주를 들이키는 순간 다음날 통장 계좌는 잘못돼 있을 겁니다. 자, 이건 안주입니다. 이 집의 대표 메뉴는 오코노미야끼 계란 돌돌이랑 오징어 입이랑 그리고 먹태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이렇게 냉장고 안에 병맥주들하고 소주들도 있으니 알아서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건 가운데 보면 발렌타인 30년산이죠. 저 술은 이 집에서는 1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네, 저거 들이키는 순간 다음날 농협 3번 창구 가서 대출 신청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건 맥주집 국룰이죠. 이 집은 이 과자가 기본 안주입니다. 자, 지금 보면 이 집에 오면 이걸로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자, 될 수 있으면 500을 시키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쌤이 맥주 맛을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지만 쌤 입맛에는 이 집이 생맥주는 대전에서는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동그란 자국이 층층별로 남아있는데 저거를 엔젤링이라고 합니다. 맛있는 맥주나 좋은 맥주에 남는 자국이에요. 자, 그리고 맥주를 조금 마시고 있을 때 쌤이 시킨 오코노미야끼 계란 돌돌이가 나왔습니다. 맥주가 워낙 맛있어서 안주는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안주도 굉장히 맛있었어요. 특히 이 오코노미야끼 계란 돌돌이가 이 집의 대표 메뉴라고 하니 이걸 꼭 한번 시켜 먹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면 치즈가 거의 뭐 피자헛 정수리는 꽂았다고 봐야죠. 엄청나게 치즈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치즈가 늘어나는 게 거의 쌤 뱃살만큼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집의 최고의 장점, 이렇게 맥주를 먹다 보면 저렇게 거품 리필을 해줍니다. 거품을 리필해서 주니 다시 한번 새 맥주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자, 쌤이 대전 시내에 웬만한 맥주집은 다 다녀봤는데 거품을 리필해주는 맥주집은 이 집밖에 없습니다. 자, 추가로 시킨 오징어 입이고요. 이것도 짭짤하고 고소한 게 아주 맥주 안주로는 별미였습니다. 이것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집은 자리마다 휴대폰 충전기가 저렇게 설치가 돼 있죠. 사장님의 세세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자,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가 이 집을 갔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꺼져서 충전을 못했다? 100% 거짓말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배달이 이렇게 많은데 이 집 배달 굉장히 잘 되는 집입니다. 이렇게 배달의 민족에 보면 최근 리뷰가 1000개가 넘는데 지금 별점을 보시면 4.9점도 아니고 5.0이죠. 별점이 5.0 되기가 웬만큼 잘해서는 정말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장님도 직접 사장님 차로 배달을 하십니다. 자, 쌤은 오늘도 시원하게 잘 마셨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